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한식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복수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울어, 같이 울어.
같이 울어. 하나, 둘. 느낌 그래서 멀리서도 잘 들리네.
가정을
잠깐만. 이렇게 기울어, 기울이라고.
이렇게.
응. 이렇게 기울어. 다시 시작. 이천십구 년 가정의 행복과 사랑을 위하여. 와서 봐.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